아내 지갑에서 산부인과 접수표를 봤습니다. 그날 저는 운명 대신 최악을 믿었습니다. 20년을 함께 살았지만 단 한 장의 종이가 모든 걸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의심은 칼보다 날카롭고 침묵은 거짓말보다 무섭다는 걸. 이 이야기는 오해, 침묵, 그리고 용기에 관한 기록입니다. 한 가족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아내와 저, 그리고 21세 된 딸 수진이. 평범한 가족이었습니다. 특별한 일도 큰 사건도 없이 그저 조용히 살아왔죠. 서로를 안다고 믿었습니다. 20년이면 충분한 시간이니까요. 하지만 요즘 뭔가 달랐습니다. 아내가 달랐습니다. 외출이 잦아졌습니다. 예전엔 일주일에 한두 번 마트 가는 게 전부였는데 요즘은 거의 매일 나갔습니다. 어디 가냐고 물으면 마트 간다, 친구 만난다, 산책한다. 대답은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뭔가 어색했습니다. 전화도 그랬습니다. 제가 집에 있을 때 전화가 오면 아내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고 통화했습니다. 예전엔 거실에서 스피커폰으로 받던 사람이었는데요. 휴대폰도 늘 뒤집어 놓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이 보이지 않게 알림이 와도 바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볼 때만요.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20년을 함께 산 사람을 의심한다는 게 스스로 부끄러웠으니까요. 그날은 2월 셋째 주 금요일이었습니다. 아내가 외출했습니다. 저녁 식사 준비하고 오겠다며 마트에 간다고 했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 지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평소엔 가방에 넣고 다니는데 그날은 급하게 나가느라 두고 간 모양이었습니다. 지갑을 봤습니다. 그냥 봤습니다. 처음엔 정말 그냥이었습니다. 하지만 손이 갔습니다. 열어봤습니다. 카드 몇 장, 신분증, 그리고 영수증들. 카드 뒤쪽 칸에 종이 하나가 접혀 있었습니다.
펼쳤습니다. 여성의학센터 접수표였습니다. 날짜는 2주 전이었습니다. 진료과는 산부인과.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산부인과. 왜? 우리 부부는 이미 아이를 낳은 지 21년이 지났습니다. 피임도 오래전에 끝냈습니다. 부인과 검진도 매년 정기적으로 받는데 그건 집 근처 병원에서 받습니다. 그런데 여성의학센터, 시내 중심가에 있는 곳, 왜 거기를 갔을까? 손이 떨렸습니다. 접수표를 다시 봤습니다. 2주 전, 그날 아내는 외출했었습니다. 친구 만난다고 했었죠. 하지만 병원에 갔던 겁니다. 왜 말하지 않았을까? 왜 숨겼을까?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최악의 상상이 스쳤습니다. 아니야, 설마. 하지만 최근의 변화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잦은 외출, 비밀스러운 전화, 뒤집힌 휴대폰, 그리고 산부인과. 저는 접수표를 다시 접어서 원래 자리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볼펜을 꺼냈습니다. 접수표 날짜 칸 가장자리에 작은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아주 작게, 훼손하지 않을 정도로 확인용이었습니다. 아내가 이 접수표를 다시 꺼내보는지 아니면 그냥 두는지 그날이 지나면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뭘 알 수 있다는 건지 저도 정확히 몰랐습니다. 하지만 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닫았습니다. 원래 자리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마트 봉지를 들고 평소처럼 밝은 얼굴로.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그 접수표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제 옆에서 편히 자고 있었습니다. 숨소리가 고요했습니다. 저는 천장을 봤습니다. 산부인과, 왜 갔을까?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아니면 제가 모르는 누군가가 있는 걸까? 상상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최악으로, 최악으로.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내의 카드 사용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온라인 뱅킹 앱에서 가족 카드 내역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평소엔 확인하지 않았는데 그날은 봤습니다. 접수표 날짜 당일 오후 2시 카페 결제, 시내 중심가 병원 근처였습니다. 오후 4시 베이커리 결제, 같은 지역. 친구를 만났다고 했던 그날 병원 근처 카페에 있었던 겁니다. 누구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을 하고 집안일을 하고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웃었고 말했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그리고 저도 숨기고 있었습니다. 제가 안다는 걸. 두 사람이 같은 집에 살면서 서로 다른 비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2주일이 지났습니다. 아내의 지갑을 다시 봤습니다. 접수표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제가 찍은 점도 그대로. 아내는 이 종이를 다시 꺼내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 중요하지 않아서일까? 아니면 이미 다 끝난 일이라서일까? 그날 저녁 아내가 또 외출했습니다. 친구 만나고 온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심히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아내가 나간 뒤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텅 빈 집에서 20년을 함께 산 사람이 어느 순간 낯설어졌습니다. 매일 보는 얼굴이 모르는 사람 같았습니다. 신뢰가 흔들릴 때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집니다. 웃음도 말도 침묵도. 저는 그렇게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어두운 거실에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들과 함께 3주가 지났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자주 외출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관찰했습니다. 언제 나가는지, 언제 돌아오는지, 무슨 옷을 입는지. 제가 들어올 때 아내가 전화 중이면 늘 끊었습니다. 말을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급하게 끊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웃으며 물었습니다. 일찍 왔다고. 밥 먹었냐고. 자연스러웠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내의 가방에서 또 다른 종이가 보였습니다.
예약 카드였습니다. 같은 병원, 여성의학센터. 날짜는 일주일 후였습니다. 또 가는 겁니다. 왜 계속 가는 걸까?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제 안에서 의심이 확신으로 변해갔습니다. 목요일 점심시간이었습니다. 회사 근처에서 거래처 미팅이 있었는데 일찍 끝났습니다. 시내로 나왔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발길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여성의학센터가 있는 골목. 점심시간이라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봤습니다. 아내였습니다. 골목 끝에서 누군가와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남자였습니다. 젊어 보였습니다. 키가 컸고 캐주얼한 옷차림이었습니다. 아내가 웃고 있었습니다. 제 앞에서는 요즘 잘 웃지 않는 그 얼굴로 밝게, 편하게. 두 사람은 카페 앞에 섰습니다. 남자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아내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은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저녁 6시 아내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오늘 저녁 늦을 것 같다고. 친구 만나서 영화 본다고. 저는 답장했습니다. 알았다고. 천천히 보고 오라고. 거짓말이 문자로 왔고 거짓말이 답장으로 갔습니다. 8시가 넘어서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평소보다 2시간 늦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아내가 들어왔습니다. 코트를 벗으며 말했습니다. 영화 재밌었다고. 친구가 안부 전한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다행이다. 아내가 저를 지나쳐 방으로 갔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향수 냄새. 평소에 아내가 쓰던 향이 아니었습니다. 낯설었습니다. 그날 밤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제 옆에서 편히 자고 있었습니다. 고른 숨소리. 저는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어두운 거실에서 생각했습니다. 20년, 20년을 함께 살았는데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었는데 이제 모든 게 의심스러웠습니다.
웃음도, 말도, 숨소리까지도. 제가 아는 사람이 맞나? 제 옆에 자는 저 사람이 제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맞나? 금요일 아침, 아내가 또 외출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어머니 댁에 다녀온다고. 저는 물었습니다. 몇 시쯤 오냐고. 아내가 답했습니다. 저녁 전에는 온다고. 아내가 나갔습니다. 저는 회사에 반차를 냈습니다. 집에 혼자 남았습니다. 아내의 서랍을 열어봤습니다. 평생 한 번도 열어본 적 없는 서랍. 안에는 화장품, 액세서리, 오래된 편지들. 제가 예전에 썼던 편지도 있었습니다. 연애할 때 쓴 25년도 더 된 편지를 펼쳤습니다. 제 글씨였습니다. 사랑한다고, 평생 함께하자고. 그때는 진심이었습니다. 지금도 진심입니다. 하지만 아내의 마음은 어떨까? 지금도 저와 함께하고 싶을까? 아니면 이미 마음이 떠났을까? 편지를 다시 접어 넣었습니다. 서랍을 닫았습니다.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아니, 찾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저녁 5시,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손에 과일 봉지를 들고 어머니가 챙겨주셨다며 웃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안녕하시냐고. 아내가 답했습니다. 건강하시다고. 안부 전하라고 하셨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과일 봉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어머니 댁에 갔을까? 아니면 그것도 거짓말일까? 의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한번 시작된 불신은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주말이 왔습니다. 토요일 오후, 저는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마트에 갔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택배였습니다. 아내 이름으로 온 소포, 거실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그때 현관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 아내가 돌아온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신발 소리, 낯선 신발 소리. 현관으로 나갔습니다. 신발이 있었습니다. 운동화, 남자 운동화. 새 것 같았습니다.
흰색 바탕에 검은 줄무늬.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 것일까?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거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의 목소리, 그리고 낯선 남자 목소리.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거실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문을 열면 뭘 보게 될까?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심장 소리만 들렸습니다. 거실 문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젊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20대 중반쯤 보였습니다. 청바지에 후드티, 골목에서 봤던 그 사람. 아내와 함께 카페에 들어갔던 그 사람. 남자가 저를 봤습니다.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일어났습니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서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 사람은. 하지만 남자가 말을 끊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그리고 급하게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신발을 신었습니다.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인사도 없이, 설명도 없이, 그저 도망치듯 사라졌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거실에 침묵만 남았습니다. 저는 아내를 봤습니다. 아내도 저를 봤습니다. 둘 다 말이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20년을 함께 산 사람에게 지금 뭐라고 물어야 할까요? 저는 소파에 앉았습니다. 아내와 떨어진 자리에 평소엔 붙어 앉던 소파, 이제는 양 끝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가 입을 열었습니다. 설명할게 라고. 하지만 저는 손을 들었습니다. 기다려달라고. 지금은 듣고 싶지 않다고. 거짓말인지 진실인지 구별할 자신이 없다고. 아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각자의 방에서 잤습니다. 결혼하고 처음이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아내가 말했습니다. 수진이 온대요 라고. 딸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집에 온다고. 갑자기 왜? 라고 물었습니다. 아내가 답했습니다.
얘기할 게 있대요. 우리 셋이 함께 이야기해야 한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다고. 수진이가 뭘 알고 있는 걸까? 엄마의 비밀을. 아니면 엄마가 딸한테 말한 걸까? 오후 2시 딸이 왔습니다. 대학생인 수진이 21세 밝은 얼굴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금방 눈치챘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이상하다는 걸, 아빠 엄마가 서로 말이 없다는 걸. 식탁에 앉았습니다. 셋이서 오랜만에 함께 앉은 식탁. 하지만 어색했습니다. 수진이가 먼저 말했습니다. 아빠, 엄마, 할 말이 있어요. 저는 딸을 봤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 수진이가 심호흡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저 남자친구 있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남자친구. 그 말이 뭔가 연결됐습니다. 어제 거실에 있던 젊은 남자. 혹시? 수진이가 계속 말했습니다. 이름은 민준이에요. 같은 과 선배고요. 사귄 지는 6개월 됐어요. 민준. 그 이름을 들은 순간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봤습니다. 아내도 저를 봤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어제 집에 왔던 사람, 민준이었어요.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제가 세운 모든 가정이, 제가 믿었던 모든 의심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아내가 계속 말했습니다. 2달 전이었어요. 수진이한테 전화가 왔어요. 울고 있었어요. 생리가 안 나온다고, 겁난다고, 확인하러 가자고 했어요. 그래서 여성의학센터에 갔어요. 함께 접수표, 그 접수표, 제가 점을 찍었던 그 종이 딸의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보호자로 동행했던 기록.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다행히 임신은 아니었어요. 스트레스 때문에 늦어진 거였대요. 하지만 수진이가 겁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민준이한테도 알렸어요. 책임감을 가지라고, 조심하라고. 그 뒤로도 몇 번 더 병원 갔어요. 수진이 불안해해서 검사도 하고 상담도 받았어요. 전부 저랑 같이.
골목에서 봤던 그 사람. 아내와 함께 걷던 그 젊은 남자. 민준이었습니다. 딸의 남자친구. 사과하러 온 거였습니다. 아내한테 앞으로 잘하겠다고, 책임지겠다고. 어제도 그 이야기를 하러 온 거였습니다. 카페에서 만난 것도 상담이었습니다. 엄마로서 딸 남자친구를 만난 거였습니다. 모든 외출, 모든 전화, 모든 비밀스러운 행동, 전부 딸 때문이었습니다. 딸을 지키기 위해서, 딸이 겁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한테 걱정 끼치지 않으려고 혼자 감당했던 겁니다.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미안해요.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아빠 걱정하실까봐, 화내실까봐. 그래서 엄마 혼자 다 하셨어요. 병원도 같이 가주시고, 민준이도 만나주시고, 저 대신 다 하셨어요. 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내의 눈에도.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찍었던 그 점 하나가 칼이었다는 걸, 의심이라는 칼로 가장 가까운 사람을 베었다는 걸, 20년을 함께 산 사람을, 한 번도 의심한 적 없던 사람을 단 한 장의 종이로 모든 걸 의심했다는 걸, 묻지도 않고 확인하지도 않고 그저 상상만으로, 최악만으로 판단했다는 걸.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아내에게, 딸에게. 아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해해요. 오해할 만했어요. 제가 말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제가 물었어야 했다고. 의심하기 전에, 상상하기 전에 당신을 믿었어야 했다고. 20년의 시간을 믿었어야 했다고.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우리 이제 다 같이 얘기해요. 숨기지 말고. 세 명 다. 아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우리는 약속을 만들었습니다. 세 가지 약속. 첫째, 감정을 먼저 말하기. 불안하면 불안하다고, 화나면 화난다고, 솔직하게. 둘째, 비난하지 않기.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기. 판단은 그 다음에. 셋째, 사실을 확인하고 판단하기. 상상으로 결론 내리지 않기. 질문하기. 대화하기. 그날 이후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이제 전화를 거실에서 받습니다. 휴대폰도 뒤집지 않습니다. 외출할 때도 말합니다. 어디 가는지, 누구 만나는지. 수진이도 달라졌습니다. 민준이 이야기를 편하게 합니다. 주말에 같이 밥 먹자고도 합니다. 이제 민준이는 우리 집에 당당히 놀러 옵니다. 현관에 운동화를 놓고. 저도 달라졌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묻습니다. 상상하기 전에, 의심하기 전에 먼저 묻습니다. 얼마 전 아내의 지갑을 정리하다가 그 접수표를 다시 봤습니다. 여성의학센터. 제가 점을 찍었던 그 종이. 이제 보니 작게 인쇄돼 있었습니다. 보호자란 처음부터 거기 있었습니다. 제가 보지 못했던 겁니다. 보고 싶지 않았던 건지도 모릅니다. 의심에 가득 찬 눈은 진실을 보지 못합니다. 오해의 종이는 알고 보니 보호의 기록이었습니다. 엄마가 딸을 지킨 기록, 사랑의 기록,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은 물어보는 용기였습니다. 추측보다 질문, 상상보다 대화, 침묵보다 솔직함. 그게 전부였습니다. 20년을 함께 살았지만 여전히 배웁니다. 서로를 안다는 것, 믿는다는 것, 사랑한다는 것, 매일 노력해야 하는 일이라는 걸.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 혹시 의심하고 계신가요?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먼저 물어보세요. 상상 속에서 답을 찾지 마세요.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20년, 30년을 함께 산 사람이라도 여전히 대화가 필요합니다. 여전히 질문이 필요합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용기가 되었다면, 당신의 가족과 대화하는 계기가 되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선택을 나눠주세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감사합니다.